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구약성경 창세기 이십이 장 팔 절로 십팔 절, 십구 절에 있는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십팔 절까지입니다. 창세기 구약성경 이십팔 면입니다. 구약성경 이십팔 면 창세기 이십이 장 팔 절부터 봉독하게 됩니다. 이 계시의 말씀을 봉독할 때 다 함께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하고 두 사람이 함께 나아가서 하나님이 그에게 일러주신 곳에 이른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나무를 버려놓고 그 아들 이삭을 결박하여 제단 나무 위에 놓고 손을 내밀어 칼을 잡고 그 아들을 잡으려 하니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그를 불러 이르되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하시는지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매 사자가 이르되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네가 네 아들 네 독자까지도 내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 아노라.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본즉 한 수양이 뒤에 있는데 뿔이 수풀에 걸려 있는지라. 아브라함이 가서 그 수양을 가져다가 아들을 대신하여 번제로 드렸더라. 아브라함이 그 땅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 하였으므로 오늘까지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하더라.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로부터 두 번째 아브라함을 불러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나를 가리켜 맹세하노니 네가 이같이 행하여 네 아들을 네 독자라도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내가 그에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다의 모래같이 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어, 치, 치지하리라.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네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니라 하셨다 하니라. 이에 아브라함이 그의 종들에게 돌아와 함께 떠나 브엘세바에 이르러 거기 거주하였더라. 아멘. 제가 소망교회에서 목회하고 있을 때 경험했던 특별한 사건이 하나 있습니다. 사십오 세의 노처녀 대학 교수께서 늦게 결혼을 하겠다고 나한테 와서 결혼 주례를 부탁합니다. 아, 뭐 그래서 신이 났어요. 그도 그럴 것이 뭐냐면 결혼이 그만 공부하느라고 교수 생활하느라고 늦었는데 마침 그 옛날 대학 다닐 때 한때 연애했던 사람을 다시 만났대요. 그래가지고 결혼을 하게 되니까 뭐 그저 신바람이 나서요. 목사님 결혼 주례 부탁합니다. 아, 그러지. 그래서 허락을 했습니다. 그 다음 얘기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제가 마흔다섯 살인데 어린애를 낳을 수 있을까요? 아, 그거야 모르지. 잘 해보라고 그랬죠. 그런데요, 얼마 후에 와서 임신했다고요. 아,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에 얼마 후에 만나니까 배가 이만한데도 뭐 그건 부끄러움이 없어요. 그 자랑 삼아 그냥 어, 휘젓고 다니면서 이게 좋아하더라고요. 이렇게 늦게 결혼해서 귀한 자식을 얻게 되고 하나님께서 축복했다고 감사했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이제 해산을 하게 될 때 의사가 말하기를 나이 너무 많아서 자연분만 하다가는 힘들 거라고, 그러니까 제왕절 절개해서 애를 낳는 게 좋을 거라고 권면했습니다. 그때 이 신부는 말합니다. 아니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는 선물인데 이 어떻게 주시는 건데 그걸 내가 제왕수술하겠냐고, 그냥 죽더라도 낳을 거라고. 아유, 대단한 대단한 용기예요. 마흔다섯 살에 자연분만해서 아들을 낳아서요. 얼마나 좋아하는지 그 말도 못합니다. 여러분, 그럴 것 같잖아요?
문제는 여기에 있습니다. 효의 문제는 근본적으로 교육이냐 유산이냐 명분이냐 이런 데 있는 게 아닙니다. 생명에 대한 근본적 이해와 신앙 간증 속에 있는 겁니다. 생각해 보세요. 그런 일이 종종 있습니다. 제가 어느 때 제 친구 목사님 댁을 방문한 때가 있어요. 그리고 같이 부부, 부부 동반으로 어딘가 좀 가려고 했는데, 아, 그 집에 문제가 하나 있어요. 막내가 중학교 일 학년인데 막내가 또 태어났어요. 어린애가 또 생겼어. 그래서 이렇게 좀 어딘가 좀 놀러라도 가려고 하면 요 어린애가 있었어. 이게 짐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도 모르게 한마디 하더라고요. 그 사모님이요. 아, 저거는 왜 태어나가지고 우리 말썽을 부린다고. 늦게 태어나가지고. 아, 이런 깜짝 놀랐어요. 제가 사모님을 불러서 이리 오라고 저쪽 방에 데리고 들어가서 딱 앉혀놓고, 사모님 지금 뭐라고 그랬어? 그 말을 저 애가 알아들으면 어떻게 될 것 같은가? 저 애가 그 말을 들으면 얘가 어떻게 될 것 같으냐고 꼼짝 못하고 막 울더라고요. 말 조심해. 어떻게 그런 말을 하느냐고 했습니다. 그 뒤에 얼마 있다가 만났더니요, 목사님, 그 애가 없으면 살 재미가 없을 뻔했어요. 너무 예쁘고 좋다고. 아, 그래야지. 자식을 키우는 마음이 그래서 되겠냐고. 어디 감히 생각도 물론이고 그냥 말 한마디 조심해야죠. 하나님이 귀하게 주신 은총이요 선물이라고 하는 그 감사와 감격을 가지고 키워야 그 자녀가 바로 될 거 아니겠습니까? 뭐 어떻게 가르치고 뭘 하고 효도하고 그게 중요하지 않아요. 생명 자체에 대한 감사가 있어야 돼요. 이 은혜로 주신 자녀요, 기적으로 주신 자녀요, 약속으로 주신 자녀요. 하나님 앞에 손들어 감사하고 그렇게 받아들여서 그렇게 기도하며 키워나가는 것이 그게 마땅한 게야. 이걸 잊지 말아야 합니다.
바울 신학에 중요한 문제가 있습니다. 이건 어려운 얘기가 돼서 좀 더 긴 설명이 필요하지만 오늘은 그냥 지나가겠습니다. 갈라디아 사 장 이십삼 절 이하에 보면 중요한 말씀이 있습니다. 아브라함에게 아들 둘이 있습니다. 하나가 이스마엘이요, 하나가 이삭입니다. 둘 다 아브라함의 아들인 것은 분명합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분명히 말합니다. 하나는 육체의 자녀, 하나는 약속의 자녀 라고 의미심장한 말을 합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은혜로 주신 자녀, 기적으로 주신 자녀, 축복의 약속으로 주신 자녀. 그렇습니다. 아브라함에게 이살이, 이스마엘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때는 하나님 제발 이게 늦었는데 저 이스마엘이라도 좀 하나님 앞에서 살게 해주세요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외면합니다. 그건 아니고 내 아내 사라가 아들을 낳을 것이다. 내년 이때에 아들을 낳을 것이다. 그때에 벌써 사라의 나이가 구십 세입니다. 단살한 지가 오랬습니다. 이건 바랄 수 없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말씀합니다. 내년 이때에 네 아내가 아들을 낳으리라. 아브라함은 나이도 많았고 단살한 것도 확실하고 또 자기가 이스마엘을 얻은 것도 잘못한 거죠. 하나님 앞에 죄송스럽고 부끄럽고 두렵고, 그러나 하나님 말씀을 그대로 받아들입니다. 내년 이때 아들을 낳으리라. 이 말을 믿고 받아들임으로 하나님은 크게 칭찬하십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이것을 의로 여기시고, 그래서 이삭으로부터 약속의 축복이 이어집니다. 그러니까 육체의 자녀, 약속의 자녀, 육체로 볼 때는 똑같습니다. 그러나 영적으로 볼 때는 다릅니다. 이삭은 약속의 자녀입니다. 이걸 잊지 말아야 합니다. 언약의 자녀, 하나님께서 주신 귀한 자녀, 이걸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아마도 하나님께서 세밀하게 용의주도하게 배려해서 이렇게 언약에 주시루 약속으로 주신 자녀는 전부 다 어렵게 태어났어요. 아시는 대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네게 땅을 주고 네게 자녀를 주마. 그 칠십오 세 때입니다. 아, 그리고 당장 자녀를 주어도 늦어요. 벌써 늦, 늦는데 웬걸이요. 이십오 년 상상해 보세요. 이십오 년 그동안에 아내는 단산까지 했어요. 그런 지경이야. 또 자기가 이스마엘을 얻는 실수도 했어요. 이렇게까지 다 된 다음에 이십오 년 후에 이삭을 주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왜요? 그래야 이건 하나님의 역사요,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이요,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이라는 것을 확증할 수 있으니까 말입니다. 이건 그럴 수밖에 없어요. 백 세에 이삭을 얻습니다. 이십오 년 동안을 기다리고 기다리고 그간에 많은 실수도 했습니다마는 하나님은 마다하지 않고 아브라함에게 백 세에 이삭을 주십니다. 이거는 초월적 효능이 있는 겁니다. 아브라함의 잘못된 거 다 덮어놓으시고 도말하시고 이삭을 주었어요. 상상을 해보세요. 얼마나 감사했겠어요. 그래, 이삭이라는 그 이름이 웃음이란 뜻입니다. 웃는다. 너무 행복해서 웃는다. 이삭을 하나님께서 이렇게 주셔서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언약을 이어가십니다. 약속의 자녀, 그걸 잊지 말아야 합니다. 힘들게 얻기도 하죠. 보세요. 그래서 사무엘도 어렵게 태어나지요. 세례 요한도 어렵게 태어나지요. 뭐 그런 일들이 좀 있습니다. 소중하게 여기고 이것이 하나님의 역사임을 확실하게 몸으로 체험하게 하기 위해서 말입니다. 그 언약이 성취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백세에 하던 그 귀한 아들, 그 키우면서 얼마나 행복했겠어요. 그 볼 때마다 너무 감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고. 그런데 조금 내가 볼 때는 지나쳤던 것 같아요. 아브라함이 이삭을 너무 사랑해서 거기에 푹 빠져들어갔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제 큰 시험을 걸었습니다. 아브라함아, 예, 내 독자, 이렇게 말합니다. 내 사랑하는 독자 아들, 그것을 저 모리아 산에 데리고 가서 내게 제물로 바쳐라. 어, 이 세상에 이런 일이 있습니까? 이건 뭘 말하는 것입니까? 자식을 어떻게 대해야 되겠다는 것을 여기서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자녀 교육의 문제도 여기 있는 겁니다. 대단히 심각한 문제입니다. 내 아들 정신없이 사랑하고 있는데 그 독자를 내게 바쳐라. 전설에 의하면 아브라함이 고민을 많이 합니다. 잠을 못 자고 밤새 고민했답니다. 하나님, 그 이상합니다. 하나님은 사람의 생명을 제물로 요구하는 일이 없는데 어째서 오늘 와서 사람의 생명을 제물로 요구하십니까? 그 말이 안 되잖아요. 그런가 하면 이거 내게 주신 독자입니다. 약속의 자녀입니다. 날들어 살인을 하라고요? 이걸 하나님 앞에 바치라고요? 하나님, 약속이 틀리지 않습니까? 이 아들을 통해서 하늘의 별처럼 바다의 모래처럼 자식을 주신다고 약속해 놓고 이제 와서 그걸 제물로 바치라고? 하나님, 이건 하나님답지 못합니다. 약속이 틀리지 않습니까? 밤새 고민했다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서 그러시죠. 하나님이 주신 자녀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하셔야죠. 그리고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산으로 갑니다. 모리아산까지 가는 길이 사흘길입니다. 이 사흘길이라니 또 중요한 겁니다. 가면서 얼마나 고민했겠습니까? 마지막 장면이 성경에 나옵니다. 이삭이 모리아산에 올라가면서 말합니다. 아버지, 여기에 불도 있고 장작도 있고 다 있는데 제물이 없네요. 우리 제물 없이 제사, 제사하러 간다고요? 어떻게 된 거죠? 제물은 어디에 있습니까? 하, 이 말을 들을 때 아브라함이 그 가슴이 얼마나 찢어졌겠습니까? 아브라함은 대답합니다. 하나님이 예비하실 것이다. 난 이 대목에서 깊이 생각합니다. 이삭은 효자입니다. 납득이 가지 않아요.
양이 없잖아요. 제물이 없잖아요. 라고 따지질 않고 하나님이 예비하신다. 네 하고 따라 올라갑니다. 그 이삭, 그 아버지의 그 아들입니다. 믿음, 믿음 속에 침묵합니다. 믿음 속에 순종합니다. 믿음 속에 확신이 있습니다. 산에 올라갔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제 이삭을 제물로 바치려고 합니다. 이에 대해서도 이스라엘 사람들의 전설에 자세한 얘기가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제단을 준비하고 장작을 준비하고 불을 준비하고 다 한 바로 그 시간에 이삭을 딱 불러놓고 말했다는 겁니다. 이삭아, 내가 하나님을 얼마나 사랑하는 줄 알지? 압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는 줄 알지? 압니다. 그래, 내가 너를 얼마나 사랑하냐? 이삭이 대답합니다. 아버지 생명보다 나를 더 사랑하는 줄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래, 네 말이 맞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네 생명을 원하신다. 어떻게 하면 좋겠냐? 이삭은 대답합니다. 그러하셔야지요. 하나님의 뜻이 그렇다면 그러하셔야지요. 아버지의 뜻이 그렇다면 그러하셔야지요. 그리고 자기 발로 제단에 올라갔다는 겁니다. 정말로 아브라함은 문자 그대로 제물로 바치려고 칼을 들어 그 그림으로도 그려놓은 게 많습니다. 아, 대단합니다. 아버지가 아들을 목을 잡고 칼을 들어 치는 그 장면을 그림으로 그린 게 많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딱만 아브라함아, 네 아들에게 손대지 마라. 그리고 이제야 네가 나를 사랑하는 줄 알았다. 여러분, 이 얼마나 중요한 얘기입니까? 자식을 사랑하세요. 그러나 하나님보다 더 사랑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이 우선돼야 됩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우선돼야 됩니다. 자식을 사랑하는 마음 대단히 중요합니다만은, 그러나 그보다 그 위에 하나님께 대한 신앙이 있어야 한다는 걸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것이 사는 길이요, 그것이 자식을 위하는 길이요, 그것이 축복의 길이라는 걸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이삭은 참 믿음의 사람입니다. 그러하셔야죠.
스물일곱 살의 청년입니다. 요새 말로 한번 비꼬아 생각해 보면 우리 아버지가 백 세가 넘더니 노망했구만. 하나님이 그럴 리가 없지. 하나님이 생명을 요구할 리가 없지 라고 대답할 만해요. 반항할 만해요. 그러나 이삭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그러하고 아버지의 믿음이 그러하시다면 그러하셔야지요. 그 아들 그리고 그 아버지, 이 사건이 엄청납니다. 이제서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이제야 네가 나를 사랑하는 줄로 알았다. 증명해 주시고 저 멀리 네 후손 속에서 메시아가 태어나고 네 아들로 인해서 만민이 구원받게 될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큰 축복이 거기서 임하는 겁니다. 이걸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이삭은 약속의 자녀입니다. 약속의 자녀답게 키웠습니다. 자랐습니다. 그 클라이막스입니다. 그 극적인 장면이 결정적으로 모리아산에서 나타납니다. 이걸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이제야 네가 나를 사랑하는 줄 알았다 하시며 큰 복을 주셔서 메시아의 조상이 됩니다. 로마서 사 장에 보면 아브라함의 믿음, 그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의 믿음의 결정적 사표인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백 세에 다 지나간 나이지만 하나님께서 모든 허물을 묻지 아니하시고 꾸짖지도 아니하시고 내년 이때의 아들을 낳으리라, 그 말을 아브라함은 믿었어요. 모든 허물을 마다하고 오늘 주시는 약속, 은총의 약속을 그대로 믿었어요. 그 믿음이 우리 오늘 그리스도인들의 믿음의 표상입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 사 장에서 결정적으로 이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축복, 축복의 자녀, 그것을 키워감에 있어서 어느 순간이라도 자녀가 우상이 되면 안 됩니다. 하나님보다 앞서서는 안 됩니다. 신앙보다 앞서서는 안 됩니다. 어쩌면 심리적으로 생각하면 백세의 아들을 너무 사랑해서 우상이 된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우상의 그늘을 딱 제어합니다.
분명히 선택하라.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의 초월적인 사랑, 여기에 응답하고 그대로 행동할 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을 삼으시고 그 아들을 믿음의 자녀를 삼으세요. 그 아버지의 그 아들, 그 믿음, 여기에 우리 그리스도인의 믿음의 중심과 사표가 거기에 있는 것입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저희들이 주님 앞에 어린이 주일을 당해서 경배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었고 이삭이 하나님을 믿었고 그 약속의 자녀, 약속의 가정이 하나님 앞에 바로 섬으로 해서 그 거룩한 약속이 이루어지고 개개승승 이어지며 복의 근원이 된 것을 생각하고, 하나님, 우리 또한 믿음의 조상에 따른 믿음의 자녀로 살게 하시고 약속의 조상과 약속의 자녀로 살게 하시고 우리 온 가정, 온 자녀들이 그 믿음 위에 굳게 서게 하사 주의 놀라운 역사를 이루는 가정들이 되고 귀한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